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 시간 십사 일 폭스뉴스를 비롯한 미국 주요 방송사를 통해 생중계된 연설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에서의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서 관련 증거를 대규모로 공개할 것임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트럼프는 우리는 모든 탄약, 모든 자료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트럭 단위로 쏟아져 나올 것이다 라면서 그동안 주장해온 부정선거 의혹을 실제 증거로 뒷받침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트럼프가 부정선거 증거를 곧 공개하겠다고 공식적으로 강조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트럼프는 특히 캘리포니아주의 우편투표 시스템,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사전투표와 비슷한 이 우편투표 시스템을 직접적으로 겨냥했습니다. 트럼프는 캘리포니아가 삼천팔백만 장의 투표용지를 우편으로 발송했다고 지적하면서 이 과정이 부정선거의 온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는 히스패닉 유권자들의 지지를 얻었기 때문에 만약 캘리포니아의 투표가 합법적이었다면 우리는 캘리포니아에서도 크게 이겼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가 특정 주, 즉 캘리포니아주의 선거 시스템을 직접 언급하면서 증거를 확보했다고 강조한 것은 실제로 관련 자료를 손에 쥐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이번 발언에 따라 캘리포니아에서 발송된 삼천팔백만 장의 우편투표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 누가 가담했는지가 밝혀질 경우 미국 국내는 물론 국제정세도 요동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우편투표와 관련해 중국 그리고 한국 등이 그 과정에 연관돼 있다는 그런 주장이 지금까지 여러 차례 나온 바가 있습니다. 가령 한국의 경우 경기도 성남시에서 뭔가 미국 대선과 관련해 이상한 일이 있었다, 지금 이런 지적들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트럼프 이번 발언은 단순한 부정선거 의혹 제기를 넘어서 선거 시스템 전반에 대한 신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에서는 바이든에게 패배한 것으로 발표됐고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는 승리했습니다. 트럼프는 자신이 승리한 이천이십사 년 대선과 관련해서는 자신이 조작하기에는 너무 큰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부정선거가 최종적으로 자신의 패배와 민주당의 승리로 이어지지 못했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트럼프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 모든 경합주에서 승리했으며 수백만 표 차이로 승리했고 심지어 일반 투표에서도 이겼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같은 말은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도 부정선거가 자행됐지만 자신이 너무 큰 표차로 이기는 바람에 상대방, 즉 민주당 측의 부정선거가 무위로 돌아갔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최근 전 세계는 부정선거 논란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우편투표와 사전투표가 부정선거의 핵심적인 요인으로 지적되고 있고 한국의 사전투표를 둘러싼 의혹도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이천이십사 년 대선의 경우 그때도 미국 민주당 측에서 부정선거를 저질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워낙 압도적으로 표를 많이 얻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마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한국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뭐냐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당선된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의 경우 선거 직전까지의 각종 여론조사에서 당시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차이나게 이기는 걸로 조사가 됐었는데 막상 개표를 해보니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차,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차이로 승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선관위에 대한 국정원의 보안점검 후 국정원 고위 관계자에게 이천이십이 년 우리 대선과 관련해서 이게 좀 뭔가 이상하다. 당시 여론조사가 바로 선거 직전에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났는데 어떻게 개표에서는 일 퍼센트포인트도 안 되는 차이로 이길 수 있었느냐 이러면서 의문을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민경욱 전 의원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케이비에스 워싱턴 특파원이 케이씨팩 관계자를 만난 자리에서 부정선거가 있었는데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냐고 물었다고 한다. 십 퍼센트 이상의 격차로 이기던 윤석열 대통령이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로 간신히 이긴 것은 하나도 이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무슨 자격으로 기자 일을 하고 있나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무슨 이야기냐 하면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이후 종종 제기되고 있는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 이 부정선거 의혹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렇게 부정선거를 계속 저질렀다면 어떻게 이천이십이 년 우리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승리할 수 있었느냐, 그 말이 되지 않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비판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반박의 성격입니다.
그러면서 민경욱 전 의원은 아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대로 국정원의 중앙선관위 보안점검 직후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원 고위 관계자에게 말한 내용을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내 선거도 이상하지 않았습니까? 여론조사에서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났었는데 어떻게 실제 투표에서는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밖에 나질 않습니까? 이게 국정원의 중앙선관위 보안점검 직후 국정원 고위 관계자를 만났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한 발언의 내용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민경욱 전 의원은 무효표가 삼십만 표가 나온 상황에서 단 이십사만 표 차이로 진 선거 결과를 이재명이 왜 개표가 다 끝나기도 전에 받아들이겠다고 했는지에 대해 의문점을 갖지 않는다면 기자의 자격이 없다라고 따끔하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또 현직 공무원인 이윤성 사무관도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돼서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습니다. 언론과 국민의힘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는 동안에 미국에서는 부정선거 규명이 착착 진행되고 있다. 트럼프는 취임식부터 이천이십 년 대선이 부정선거라고 이야기해왔고 지난달에는 부정선거에 집중할 시간이라고 했다. 팔월에 털시 개버드 디엔아이 국장이 정보기관 소각용 가방에서 부정선거 증거를 발견했다고 말했고 이달 초 캐시 파텔 에프비아이 국장은 소각용 가방에서 부정선거 증거를 정리하고 있고 이는 트럼프가 당선되지 않았으면 얻지 못했을 것이라고 했다. 트럼프는 당선 직후 부정선거에 항의하다 감옥에 간 사람들을 모두 사면했었다. 이달에는 콜로라도에서 선거관리원으로 일하다 선거관리 시스템 회사의 도미니언이 서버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하려고 하자 디스크 이미지 복사를 해두었다가 징역 구 년형을 받은 티나 피터스를 석방했다. 티나 피터스는 선거관리원으로 해야 할 의무를 지키고 권한을 행사한 것일 뿐인데 도미니언은 자신들의 범죄가 들킬까봐 콜로라도 정부를 부추겨 티나 피터스를 처벌하게 했다. 이번 달에 트럼프는 티나 피터스를 사면한다고 했다. 주법 사건에 의해 감옥에 간 것이라 사면 권한은 없고 즉시 석방되지는 않겠지만 선언적으로 발표했으며 여론이나 다른 대통령이 가진 권한으로 콜로라도주를 압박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미국 법무부가 전국 주에 대하여 선거인 명부 관리를 확인한 결과 이십육만 명의 사망자가 선거인 명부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고 공식 발표했다.
부정선거 규모에 비하면 큰 숫자는 아니지만 선거관리가 우리나라처럼 개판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준다. 언론과 국민의힘이 중국의 영향력에 먹히고 과거 부정선거에도 연루된 자들도 많아 말을 하지 않고 있는데 국민들이 이를 말하도록 언급해야 한다. 특히 국민의힘에 적극 가입해 부정선거를 말하지 않는 자들을 쫓아내야 한다. 제일 큰 피해자인 국민의힘이 언급하지 않으니 언론도 부정선거를 언급할 유인이 없다. 이렇게 현직 공무원인 이윤성 사무관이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소식은 장예찬 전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이 국민의힘 싱크탱크인 여의도연구원 부원장에 임명됐다는 소식입니다. 장예찬 신임 부원장은 여의도연구원 부원장으로 임명을 받았다면서 개인적으로는 이천십육 년 객원연구원으로 여의도연구원과 인연을 맺었고 이후 삼 년 동안 여론조사기관에서 정책실장으로 근무했기에 더욱 감회가 남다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앞으로 최고의 전문가들이 포진한 여의도연구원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당이 어떻게 노력하는지 국민과 당원들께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소통 창구 역할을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장예찬 부원장은 특히 당직자로서 장동혁 지도부와 당원들의 뜻을 지키는 일에도 물불 가리지 않겠다. 평소에는 누군지도 모를 무존재감 국회의원들이 지도부를 흔들고 공천 기득권 챙길 때만 열심인 게 국민의힘의 오랜 고질병이다라면서 국민의힘의 주인은 몇몇 국회의원이 아니라 당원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사수하는 당직자가 되겠다. 행동하는 당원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 장예찬 신임 여의도연구원 부원장은 아시다시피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일공 총선에서 부산에서 공천이 확정됐는데 과거 뭐 일부 말을 트집 삼아서 좌익 매체 이런 데서 흔들어대니까 그 당시 비대위원장으로 선거 정권을 갖고 있던 한동훈 측에 의해 공천이 취소되는 그런 아픔을 겪었습니다. 최근에는 유튜브 채널 멸콩티비 등을 통해서 아주 열심히 지금 활약하고 있고 장동혁 지도부를 지키는데도 온몸을 던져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예찬 전 청년 최고위원이 여의도 연구원 부원장으로 국민의힘 당직을 맡았다는 것은 현 장동혁 지도부에게 적지 않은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장예찬 신임 부원장의 건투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